그래서 해외에서는 좀 재밌는데 이제 와이프까지 추천을 하는.
아, 와이프요?
네. 그래서
아.
아.
게놈을 비교를 해서 어, 게놈 궁합이 제일
야, 이거 그전에 해봤어야 되는데. 오늘 우리가 과학기술원에 왔잖아요.
네.
아무 이유 없이 여기 올 리가 없단 말이에요, 우리 제작진이.
그쵸. 옆에 또 이상한 게 서 있는데 이게 뭡니까?
맞춰보세요.
디엔에이 구조도 같아요.
하와이 대학생 맞네.
어? 아, 우리 마이클 교수님 잘 계시나 모르겠네.
<laughs>
네.
저 저번 주인가 그 뉴스룸에 일 번 그 만명,
아!
게놈 프로, 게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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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걔가 했던 거.
아, 게놈 프로젝트 맞아. 만 명 그 했다고.
예, 기억나요.
아, 그렇군요.
예, 그거 관련해가지고 저희 전문가 모시고 얘기 한번 나눠보려고요.
아, 어우, 좀 쉽게 말씀해 주시겠죠?
쉽게 여쭤보세요. 제가 전문가까지 불렀는데 한번 두 분 궁금하신 거 시원하게 한번.
음.
당황하고 나가시는 거 아니에요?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와 주십시오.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laughs> 아니 근데 서서 하시나요? 자, UNIST 게놈산업기술센터의 전성원 연구원님 어서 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우리가 저번 그 뉴스룸에서 울산 만명 시민의 게놈 프로젝트, 제가 기억이 나는 거는 정상인이 한 사, 사천 명 정도 됐고, 또 병을 좀 앓고 계시는 분들 또 한 육천 명 정도 해서 이렇게 만 명을 분석했다고 하셨는데, 일단 게놈, 이게 뭔지 좀 설명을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어, 쉽게 설명하면 이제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유전 정보의 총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게놈이 저희 이제 연구실에서 표현하기로는 과학적인 사주팔자다.
아,
아,
우리 게놈을 알게 되면 이제 그 사람이 언제 질병에 걸릴지, 근데 질병에 걸리더라도 어떻게 걸릴지, 자기한테 필요한 약은 무엇인지 이런 것도 알 수 있고요.
어, 어.
해외에서는 좀 재밌는데 이제 와이프까지 추천을 하는.
아, 와이프요?
네. 그래서
아.
아,
게놈을 비교를 해서 게놈 궁합이 제일 잘 맞는 짝을
이 진짜 사주네. 사주.
야, 이거 그전에 해봤어야 되는. 이번 프로젝트 우리가 만 명 게놈을 수집한다는 분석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울산 시민들한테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쵸? 들었어요.
그 울산 시민뿐만 아니라 이제 전 국민이 이제 참여한 프로젝트고요.
어. 아, 그래요?
아,
네, 저희가 이 사업을 하면서 이제 시민분들한테 건강검진도 좀 같이 시켜드린 부분 일부 있고, 참여하신 분들한테 저희가 게놈을 분석해서 게놈 분석 연구 리포트를 제공을 해드려서 어, 이거 광고를 열심히 했는데 <laughs> 저희가 보통 해외에서도 게놈 프로젝트를 많이 하는데,
이런 거야. 나 좀 시켜주지. 아, 그래요?
응.
음.
해외는 특징이 주로 병원에 오신 환자분을 대상으로
어, 어.
아.
아, 어떤 교수가 이제 자기가 무슨 연구를 하고 싶어서 그 질병을 가진 분을 물어봐가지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예.
어. 아, 그 병에 대해서만. 어.
울산 만명 게놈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조금 특이하게도 자발적으로 참여를 하신 거예요. 이 몸에 이제 게놈이 궁금해가지고
어.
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이제
궁금하긴 해요.
어,
네네네, 요 데이터가 이제 지금 만 명이 이제 모여 있는 상황이고요.
어.
예.
네.
아, 앞으로 더 늘어날 계획인가요, 그러면?
더 늘.
어, 저희가 이제 예산이 없어서. <laughs> 네.
아, 예산. 이런 거는 지원을 해줘야지.
이런 거 계속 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제 국가적으로도 아마 그 추진하는 걸로 제가 알고
아, 해야
아유,
있습니다. 네, 네.
돼. 그래. 우리 대한민국 사람 전부 이백 살까지.
다행이네요.
그럼 이제 육 년 동안 연구를 진행하셨는데 지금까지 뭐 밝혀진 어떤 프로젝트의 성과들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예, 성과가 몇 가지 있는데 대표적인 거를 말씀을 좀 드리면, 아, 한국인의 질병을 잘 이해를 하려면 한국인의 기초 데이터를 우리가 많이 모아놔야 된다.
예. 어.
네, 왜냐하면 서양 사람하고 한국 사람이 다른 부분이 반드시 있거든요.
아. 다르니까. 어.
저희가 작년에 천 명을 분석을 해서 논문을 냈었어요.
어.
발표가 되니까 국내에 있는 병원이나 연구기관들이 저희 데이터를 이제 가져가셔가지고
응, 응.
어.
실제로 질병이라든지 약물 개발 이런 데 이제 활용한 스물세 개 기관에서 네,
어. 오, 야, 엄청 많이 했네.
와.
분양을 받아가서 지금 연구를 하고 계세요.
하고 계시고.
네.
그 천 명을 주면서 돈 받나요?
어, 이제 연구에 대해서는 이제 저희가 돈을 전혀 안 받고,
아, 그래도 뭐 받아야지. 그럼 자기네들은.
이제 그 데이터를 내주는 값.
게놈 정보는 돈을 주고 사고 팔 수는 없는 정보라서
아.
아니, 고생은 엄청 하고 그 사람들 돈.
이제 저희가 회사가 아니니까 이제 여기가 연구소다 보니까요.
지키는 거네, 공익적으로. 아.
이제 공공성을 띠고 있는 거고,
아.
공공성.
이런 게놈 정보는 가능한 <laughs>
그래도 이런 거는 인간적으로다가 무슨 인테, 인센티브 좀 줘야 안 되나? 내가 너무 돈 밝히나, 오늘?
지금 어, 바이오 시장이 커지는 건 알겠는데 지금 세계적으로 분위기는 어때요?
네. 어, 제가 알기로는 이제 바이오가 이런 반도체나 이런 걸 다 합친 것보다 더 큰 규모로 시장이 형성되고 있다라고 알고 있고요.
당연하죠. 맞아요.
한 육백 조? 네, 일 년에 한 육백 조 정도의 이제 시장이 지금 형성이 되고 있다.
육백 조요?
네, 이런 거는.
육백 조면 대한민국 일 년 예산보다 많아.
네. 예, 일 년에 요즘 오백 조 정도 조금 되는데, 네.
어. 뭐 오백 조, 사백오십 조, 오백 조 하거든요.
어우, 되게 똑똑해 보인다 오늘.
아, 그런 거 안 봐요?
아, 수에 약해요.
<laughs> 근데 앞으로 보세요. 이제 사람이 사람 목숨을 살릴 수 있는 거는 돈 안 아껴요.
음.
바이오 시장 육백 조는 말이 육백 조지 제가 볼 때는 이게 육천 조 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될지 몰라.
어, 그럼요, 그럼요. 네.
개인적으로 우리 전성원 연구관이 우리 친해져야 돼.
네.
어.
나중에 이 양반이 한 오십 됐을 때 몇 조를 가질 수도 있어.
그니까. 이야!
진짜야.
친하게 지내요.
그럴 수도 있다.
아, 네.
네.
같은 전씨 아니에요?
무슨 전자 쓰세요?
어, 온전할 전.
아, 저는 달라. 밭전 써요. 울산에서 태어나서 고향이세요?
네, 네, 네.
어, 어디에 학교 나오셨어요, 그러면?
제가 그 남구에 지금 삼호동에 실제로 집이 거기고 아직
네네네.
아, 어, 어, 그랬군요.
부모님도 거기 계시고요.
삼호.
네, 고등학교는 문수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그, 문수고등학교.
네.
음.
대학교는 어디? 울산 아니고?
아, 대학교도 저는 UNIST에서 학부를 했고요.
공부 잘했네.
예, 지금 대학원 과정. 대학.
그 보통은 이제 왜 약간 인서울 하려고 하잖아요.
네.
사실 고등학교 때 성적 좋은 친구들.
네, 네.
근데 이제 울산에 UNIST에 딱 남으셔가지고
실제로 이제 서울에 이제 사립대학교를 붙기는 했는데 고민을 좀 했어요. 이제 서울을 갈지
아, 서울 갈 것인가?
어, 어, 고민하게 되지.
울산에 올, 이제 남아 있을지, 네.
음.
고민하다가 집 가까운 게 일단 제일 좋고 학교에 장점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네.
일단 뭐 등록금 안 내잖아요.
예, 등록금도 이제 뭐 한몫을 했고요.
아. 사립은 뭐 한, 한 학기에 막 몇백만 원씩 내.
오백만 원, 뭐 육백만 원.
그래요?
근데 진짜 이런 인재들이 빠져나간다고 상상을 하니까 너무 안타까워요.
와, 나 음. 울산을 지켜줘요.
아,
그러니까 울산을 지켜주는 사람이 여기 또 있었네.
음. 예. 나 진짜 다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서울로만 가려고 그러는 게 너무 좀 씁쓸해요.
네.
어렸을 때부터 이쪽에 자연과학이나 이런 쪽에 관심이 있으셨어요?
고등학교 때 생물학을 되게 좋아했었어요.
어.
또 수학도 되게 좋아했고요.
막 미토콘드리아 막 이런 거.
예, 그런 거 하고 유전자, 유전 법칙 이런.
어. 아, 몰라?
알아요.
어, 미토 감,
감수분열 뭐 이런 거.
네, 그런 거.
아, 감수분열.
체세포 분열, 감소 분열, 감수분열 이런 거.
아, 맞아. 채소분열. 채, 채, 뭐, 체분열.
어? 체분열, 체세포
체세포 분열.
체세포 분열.
분열.
네.
아, 나 문과라 갖고 이런 거 잘, <laughs> 문과시잖아요.
예.
<laughs>
그러니까 말을 안 하잖아요. 지금 약간 그 UNIST 그리고 서울 고민하고 있는 청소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있죠.
그런 분들에게 또 해주고 싶은 선배로서. 응.
UNIST가 이 학년 때부터 전공을 정해야 되는데요. 이 학년 때 이제 두 개 이상을 반드시 해야 돼요.
아, 전공을
아, 전공을.
전공을. 네.
아, 우리는 하나도 힘들어 죽겠는데 또.
되게 혜택을 많이 본 부분이 뭐냐면 영어로 백 퍼센트 수업을 해요.
아, 그게 혜택인가요?
그래가지고 이게 학교를 다니면서 사 년 동안 학부를 하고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그렇지.
영어가 되는 거예요.
영어를 네, 되는 거죠. 이게 이제 과학자들은 논문 같은 걸 읽게 되면 다 영어로 돼 있고 논문 쓸 때도 영어로 써야 되는데 이런 게 이제 굳이 공부를 안 하더라도 되는
어, 그렇군. 아.
그리고 내가 이 수업을 들으려면 무조건 영어 공부를 할 수밖에 없겠네요.
환경이. 그렇죠, 그렇죠. 저는 고등학교 때 영어를 제일 싫어했고요.
졸업할 당시에.
그래서 영어는 이제 시- 점수 받으려고 억지로 이제 조금 했지 공부를 재밌게 하진 않았는데, 그래서 대학교 다니면서 이제 이제 해야 되니까
어.
어.
<laughs> 또 이제 free speaking까지는 아닌데 이제 잘 듣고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좀 더 자연스러워진 것 같습니다.
어.
네.
이야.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UNIST가 해외 연수나 장학금 제도가 너무 좋다 그러더라고요.
어, 예, 저도 실제로 학교에서 장학금 받고 영국이나 프랑스 같은 데 이제 연수도 조금 짧지만 다녀왔었고요.
예. 예. 오. 예. 뭐 교환학생 같은 것도 하나요?
뭐 그러면서 네, 교환 학생도 많이 합니다. 하버드 쪽에 하는 걸로 네.
좋다. 하와이 대학은 안 가나요?
하와이는 모르겠는데.
하버드 짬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하버드.
하와이에 대학이 있어요.
<laughs> 아, 진짜?
University of
어, 네, 있습니다.
나 여행 가봤는데 하와이 대학이 있다고요?
Hawaii라고. 아, 이때니까. 아, 마이클이라고, 예, 교수님이.
아, 진짜. 게놈 프로젝트가 계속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네.
네.
울산시와 함께 한다면 울산에는 좀 어떤 혜택으로 돌아올 수 있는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어, 어, 중요하죠.
어, 작년 칠월부터 이제 게놈 규제 자유 특구라고 해가지고 남구의 저기 테크노 산단인가요?
네. 어.
그, 그쪽에 보면 바이오 데이터 팜이라는
예, 예, 예.
음.
이 게놈을 잘 분석할 수 있는 그런 전산 인프라나 환경을 구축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울산 만명 게놈 프로젝트에서 나온 데이터를 이제 그쪽에 이제 이관을 해서 기업이나 연구자들이 이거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도록
음. 아.
어.
그런 인프라를 이제 구축하는 일을 앞으로 할 겁니다.
그럼 쉽게 말씀드리면 약간 나라에서 동네가 생기는데 길을 만들어준 거네.
그렇죠.
딱 울산을 찝었네.
네.
그렇지. 게놈, 그러니까 어떤 매력이 있는지 마지막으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어, 뭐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이 게놈이라는 게 어, 개인이나 개체의 특성을 아주 객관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데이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이제 엠비티아이 이런 거 검사 많이
어, 이제 성격
오.
하잖아요.
검사, 어.
그 뭐 이런 거는 약간 객관 플러스 어, 일종의 주관이 조금 들어가 있는 것 같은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해석하기 나름이고.
어.
어.
근데 게놈이라는 거는 이 생물의 특성을 데이터화해가지고 수치로 이렇게 나타낸 거기 때문에 예, 객관적인 그냥 자료가 돼버리는 거죠.
너무 정확하게 나오는 거죠. 어.
근데 좀
아.
네.
무섭기도 하다.
조금은 그럴 수 있는데, <laughs> 네.
맞죠?
잘못하면 요걸 이용, 그렇지.
내 정보를 이용할 수도 있잖아요.
나의 정보를 이용해서 사람을, 이 사람한테 내 정보를 집어넣을 수도 있어.
저?
네, 영화에 이제 그런 게 많죠.
아.
네.
음.
아무튼 참 우리 게놈 프로젝트 우리가, 아, 있어요, 더.
하실 말씀이 또 있어.
아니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어, 아, 다.
<laughs>
대충 눈치했어요. 찼어요, 저는.
울산시가 수소부터 시작해서 이 게놈 프로젝트까지 뭔가 미래 산업의 어떤 중심이 되어가고 있는 느낌을 저 혼자만 받는 거 아니죠?
음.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아니고 이 방송 혹시나 보신 다른 지역에 계신 혹시나 보신다면 울산은 완전 기회의 땅입니다.
응.
Opportunity of 어?
어, 어.
Land.
네.
그,
야, 비웃냐 지금?
어, 좀 컨디션 좋다.
아, 오늘 좀 되네. 그렇습니다. 우리 다른 지역의 젊은 분들도 울산을 좀 많이 사랑해주고 한번 기회를 엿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울산의 미래를 또 책임질 연구원님, 앞으로 연구 열심히 해주시고요.
네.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네.
네, 고맙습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울산 티엠아이 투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더 좋은 소식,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좋아할 거예요. 좋아.
좋아.
목소리를 들은 적이 있는데 운전하다가 라디오 틀어가지고 예,
어. 어디서? 오.
여긴 엠비씨, 나는 UBC.
아, 아 UBC, 엠비씨를 제가 들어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아. 사장님 열심히 할게요.
The Rising City, 울산.